소녀시대 수영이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이찬원의 탁월한 진행 실력을 극찬한 에피소드는 이미 많은 팬들을 놀라게 했지만 사실 그 뒷이야기는 훨씬 더 다채롭고 재미있는 순간들로 가득 차 있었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수영은 이찬원을 보자마자 진짜 예능을 잘하는 분이라며 호평을 아끼지 않았는데, 이를 지켜보던 제작진이나 다른 출연진들도 그의 날카롭고 재치 넘치는 질문과 순발력 있는 반응에 연신 감탄을 거듭했다고 하죠. 이찬원 하면 기찬원이라는 별명으로도 불리며 단순히 가벼운 웃음을 주는 이미지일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실제로 그의 예능감은 전문가들도 인정할 만큼 노련하고도 깊이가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가 이전에 여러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쌓아 올린 경험치와 센스가 빛을 발해 조금만 대화를 나눠봐도 상대방의 흐름을 정확히 파악하고 적절한 타이밍에 맞춰 상황을 전환하거나 더 풍부한 재미를 이끌어낼 줄 안다는 것이 업계의 중론입니다. 특히 걸그룹 소녀시대 출신으로서 예능과 드라마, 영화 등 다양한 영역에서 커리어를 쌓아온 수영은 방송계에서는 이미 선배 중의 선배로 통할 만큼 노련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런 그녀가 이찬원의 진행 스타일에 깜짝 놀랐다는 반응을 보였으니 이 말만으로도 이찬원이 얼마나 눈부신 활약을 펼쳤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수영은 녹화가 진행되는 내내 찬원 씨가 진짜 예능감이 뛰어난 걸 계속 체감 중이라고 밝히며 그가 던지는 질문마다 출연진이 편안하게 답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동시에 웃음 포인트까지 놓치지 않는 섬세함이 놀라웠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칭찬은 단순한 수식이나 예의가 아니라 후배 예능인으로서 갖춰야 할 태도와 역량을 두루 갖춘 점을 높이 평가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제로 수영이 가장 인기가 많았던 멤버냐라는 질문이 오가던 중 이찬원은 순식간에 대화의 흐름을 바꿔 지금은 수영이 최고의 인기 멤버라는 농담 섞인 멘트로 주변의 웃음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그 순간 방송 분위기가 한층 밝아지고 동시에 수영에게도 스포트라이트가 집중되어 녹화장 전체가 더욱 활기찼다는 후문이 전해집니다. 이찬원의 이런 감각은 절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과거부터 그는 다양한 무대와 프로그램에서 진행부터 토크, 라이브 퍼포먼스까지 여러 방면으로 실력을 갈고 닦았다고 하는데요. 여러 인터뷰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데뷔 초반에는 그저 어떻게든 잘해보자는 마음가짐만으로 부딪혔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출연자를 어떻게 대하면 더 편안하고 재미있는 분위기가 형성되는지를 연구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연구의 결실이 지금의 찰떡 같은 진행과 센스 만점 질문으로 이어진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익히 알려졌다시피 그는 노래 실력도 일품이고 무대 위에서 관객과 호흡하는 방법을 누구보다 잘 아는 엔터테이너이기도 하죠. 시청자들은 이런 다재다능함이 예능 무대에서 더욱 극적으로 발휘되며 프로그램을 아주 풍성하고 색다르게 만들어주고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수영 역시 이런 분위기에 적극 호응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카메라가 돌아가고 있지 않은 쉬는 타이밍에도 찬원 씨가 던지는 질문 하나하나가 날카로운데 이상하게 전혀 불편함이 없고 오히려 즐겁게 느껴진다라는 취지의 말을 하며 촬영장 직원들에게도 찬사를 늘어놓았다는데요. 그 자리에서 스태프들이 사실 이찬원 씨가 오래전부터 이렇게 남다른 진행 감각으로 여러 프로그램을 편안하게 만들어왔다는 사실을 전하자 수영은 놀라움과 동시에 진작에 같이 방송해볼 걸 그랬다며 웃음을 짓기도 했다고 전해집니다. 방송 경력만 보면 수영이 훨씬 선배인지라 보통은 선배가 후배를 가르치거나 이끌어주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그려지기도 하는데 이번만큼은 전혀 다른 그림이 만들어진 셈입니다. 후배임에도 불구하고 수영을 비롯한 선배 출연진들이 이찬원의 실력에 감탄하고 의지하는 듯한 분위기가 형성되었다고 하니 이찬원의 존재감이 얼마나 대단했을지 상상이 가지요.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본 제작진 측은 수영 씨가 예상보다 이찬원의 진행 실력에 더욱 놀라워했다. 촬영 전에는 그냥 예능감이 좋은 가수 정도로만 생각했을 텐데 막상 녹화를 진행하면서 아주 섬세한 부분까지 챙기고 출연자들 사이에서 무리가 없게끔 흐름을 조절하는 모습에 굉장하다라는 반응을 연발했다고 밝히며 이찬원의 착한 이미지나 밝은 에너지가 단순히 호감에 그치지 않고 방송을 유연하게 끌어가는 핵심 동력이 됐다는 평도 덧붙였습니다. 이런 극찬에 대해 이찬원은 어떠한 반응을 보였을까요? 제작진에 따르면 그는 수영 선배님한테 그런 칭찬을 들으니 너무 감사하다. 사실 내가 좋아하는 선배님들 앞이라 더 긴장되고 더 잘해보려 했던 것도 큰 영향을 준 것 같다며 수줍은 미소를 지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진행자가 되고 싶다는 포부를 조심스럽게 내비쳤다는데요. 이미 무수히 많은 예능에서 활약을 펼쳤음에도 여전히 배우고 노력하려는 모습을 보면 그가 왜 대중의 신뢰와 사랑을 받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편 수영과 이찬원의 만남이 더욱 화제가 된 건 두 사람 모두 각각의 영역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져왔다는 점도 큽니다. 소녀시대라는 막강한 브랜드의 멤버로서 오랜 시간 사랑을 받아온 수영은 노래, 연기, 예능감까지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만능 스타로 인정받고 있고, 이찬원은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이후 탄탄하게 쌓아온 팬덤과 함께 여러 시상식에서 존재감을 각인시키며 이제는 예능계의 블루칩이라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 두 사람이 한 프로그램에서 만나 티키타카를 제대로 선보이니 시청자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안 볼 수 없는 흥미로운 조합이 완성된 셈이죠. 시청률도 호조를 보였다는 후문이 있는데 이는 단순히 화려한 게스트나 멤버 때문에 생긴 반짝 이슈가 아니라 프로그램 자체의 재미와 출연자 간의 케미가 폭발적으로 드러났기 때문일 것입니다.
게다가 수영은 촬영 현장에서 다른 게스트들과 함께 식사하는 도중에도 찬원 씨가 뒤에서 나를 정말 잘 챙겨준다. 어떤 화제를 이어가면 좋을지 슬쩍 알려주기도 하고 새로운 질문을 던질 타이밍을 잡아주기도 한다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냥 방송 진행에서만 두드러지는 게 아니라 촬영장 구석구석에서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고민하고 노력하는 모습을 직접 확인한 셈이죠. 이쯤 되면 이찬원이 왜 작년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을 수상했는가가 새삼스럽게 납득이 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물론 그는 수상 이후로도 꾸준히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활약을 이어가며 절대로 자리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노래하고 토크쇼에서 웃음을 주고 또 진행자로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모습이 하루가 다르게 더욱 완성도 높아지는 중이죠. 이런 배려와 센스는 사실 원래 타고난 것보다는 상대방을 편하게 해줘야 함께 즐거울 수 있다는 이찬원만의 철학에서 비롯된 것 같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여러 방송에서 그가 했던 말들 중에는 혼자서 뭘 잘하려고 애쓰는 것보다 함께 출연하는 사람들이 빛나도록 도와주는 게 제 역할이라고 믿는다라는 대목이 있는데, 이 점이 곧바로 예능감에 반영되면서 활기차고 통통 튀는 진행이 가능해지는 듯합니다. 소녀시대 수영이 받은 인상도 바로 이런 맥락에서였겠죠. 왜냐하면 예능 프로그램은 결국 여러 사람이 동시에 참여해 시너지를 만드는 곳이니 어느 한 명의 기량에만 의존해선 제대로 된 재미를 만들어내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수영은 이찬원이 흘리는 사소한 농담이나 리액션까지 놓치지 않고 받아주며 대화를 이어갔고, 이찬원 역시 수영의 말 한마디, 제스처 하나에도 재치있게 반응해주면서 서로 간의 온도가 빠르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하니 두 사람이 만들어낸 화학작용이 어땠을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느껴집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이 방송에 고스란히 담겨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고, 수영과 이찬원의 레전드 합이라는 이야기가 여기저기서 나오게 되었는데요. 무엇보다도 방송을 본 많은 네티즌들이 두 사람이 또 함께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반응을 보인 것이 인상적입니다. 그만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고 따뜻한 분위기와 재미를 동시에 잡았다는 뜻이겠지요. 실제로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이찬원이 엠씨를 보고 수영이 게스트로 등장하는 새로운 예능을 보고 싶다는 의견도 심심찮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이돌 그룹 선배가 후배 가수를 칭찬하고 후배는 그 칭찬에 부응해 더욱 열심히 활약하는 건 흔히 볼 수 있는 광경이긴 하지만, 이처럼 서로 간의 진심 어린 존중과 감탄을 교환하는 모습이 공개적으로 조명된 사례는 그렇게 흔치 않다 보니 한층 더 큰 주목을 받는 것이 아닐까요?
이처럼 소녀시대 수영이 이찬원의 진행에 빠졌다는 에피소드는 단순한 예능 일화로 끝나지 않고 두 사람의 새로운 예능 케미를 응원하는 팬들의 목소리와 함께 앞으로의 방송과 분위기까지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언론이나 방송 관계자들은 언제 다시 두 사람이 함께할 기회가 있을지 주목된다며 기대를 숨기지 않고 있는데요. 시청자 입장에서도 이렇게 재치와 배려심으로 무장한 이찬원, 그리고 그 매력에 빠져 솔직한 찬사를 보낸 수영의 조합은 언제 봐도 반갑고 즐거울 것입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두 사람 모두 여러 프로그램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지만 아직은 서로의 스케줄이 맞지 않아 뚜렷하게 확정된 작품은 없다는 전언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뜨거운 반응을 본 제작진들이 가만히 있기는 힘들겠지요. 어쩌면 머지않은 미래에 더 색다른 포맷에서 이 둘의 케미를 재확인할 기회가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끝으로 수영이 깜짝 발언을 하며 이찬원에게 무한 신뢰를 표했던 이유는 분명해 보입니다. 단순히 재치 있는 한두 마디로 웃음을 유발하는 게 아니라 출연자들이 서로 빛을 나눌 수 있도록 판을 깔아주고 진행의 흐름을 설계하는 진짜 예능인의 자세가 느껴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부분이 시청자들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져 자연스레 호감과 관심이 집중될 수밖에 없던 것입니다. 지난 시상식에서 이찬원이 수상할 때 받았던 갈채가 결코 우연이 아니었음을 또 한 번 증명해 보인 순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과연 앞으로 어떤 프로그램에서 어떤 조합으로 이찬원이 그 놀라운 예능감을 펼쳐 보이게 될지, 그리고 그 무대를 어떤 새로운 스타가 함께 빛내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큽니다. 수영과의 만남이 만들어낸 선순환이 계속 이어져서 더욱 풍성하고 흥미진진한 예능 세계가 열리길 바라며 두 사람 모두의 활약을 응원해봅니다.